클렌징 겔 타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듬뿍 들어간 애정이 담긴 아이예요. 애정. 오, 소신이들! 우리 이제 같이 관리해줄 때가 됐죠? 오늘은 미백 관리를 해볼 거예요. 여름 내내 아주 색소가 그득그득 꼈거든요. 근데 시기가 시기인지라 막 주기적으로 토닝 받기도 힘들고 사실 좀 귀찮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미백 관리를 아주 총동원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가시죠. 제가 지금 만드는 거는 신데렐라 주스라는 건데, 이거 원래 사실 제가 유튜버 유나님이 만든 미백 주스라는 걸 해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준비물 구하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집 앞에 시장만 다녀와도 구할 수 있는 신데렐라 주스로 결정을 했어요. 짜잔! 재료는 시금치 10장이랑 사과 반쪽, 그리고 아몬드 5개, 꿀 이렇게 필요한데, 시금치는 한 15초 정도 데쳐서 사용하시는 게 더 맛도 좋고 영양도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미리 데쳐놨어요. 아무개가 아주 사과를 잘 골라왔네. 꿀 사과예요. 현아, 너 사과 먹을래? 반쪽?
응.
이거 씨 괜찮아? 진짜 간단하죠? 이 재료를 그냥 이 믹서기에다가 넣고 갈아주면 끝이에요.
야, 겁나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게 생겼어.
뭐야 이거? 누가 사온 거지?
그건 잘 모르겠어. 짠! 완성됐어요, 여러분. 역시 건강한 맛. 너무 맛있어. 제가 막 다른 주스들, 막 건강 주스, 해독 주스, 다이어트 주스 이런 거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이게 그나마 제일 맛있더라고요. 아, 배부르다. 자, 그 다음 이제 바로 관리를 해줄 건데, 밥숟갈로 한 스푼, 녹두가루도 이 정도 한 스푼, 꿀은 저으면서 모자라면 조금씩 추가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되게 절대로 팩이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할 수 있게 이제 농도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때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이 정도로 저는 얼굴에 발라볼게요. 녹두랑 들깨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만들었잖아요. 이 곡물팩을 하실 때에는 저처럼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을 섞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발라볼게요. 저는 이 정도 농도가 딱 바르기가 좋더라고요. 원래 팩 전용으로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제가 방앗간에 가가지고 직접 100% 가루를 사오는 게 좋더라고요. 또 주의하실 게 있는데 보관하실 때 산화되지 않게 신경 써서 보관을 해야 되고, 또 저처럼 이렇게 소량만 구입을 하셔가지고 단기간에 사용을 하셔야 돼요. 짠! 다 발랐어요. 이렇게 하고 한 15분 정도 있다가 이걸 미온수로 한번 헹궈주시면 됩니다. 너무 맛있어. 다식 맛. 진짜 다식이랑 맛이 똑같아요. 이제 15분이 지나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됐는데 세안을 해줄게요. 짠! 쌀뜨물이에요. 제가 오늘 미백 관리한다고 이렇게 미리 쌀뜨물을 받아놨어요. 클렌징 먼저 하고 쌀뜨물로 20번 헹궈줄 거예요. 주의하실 게 이게 입자가 좀 크거든요. 막 비벼서 헹궈내지 말고 물로만 이렇게 계속 끼얹어서 일단 입자를 다 덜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클렌징 폼을 해줄 거예요. 지금 다 씻어냈고 어때요, 피부? 그리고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오늘 사용할 거는 바로 이 클렌징 겔인데, 저는 이 클렌징 겔 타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피부과에서 되게 보통 많이 쓰기도 하고 순하게 되게 촉촉하게 클렌징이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의외로 이런 클렌징 제품을 잘못 써가지고 트러블이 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게 계면활성제 때문이거든요. 근데 얘는 자연유래 활성제를 사용해가지고 안 그래도 순한 게 장점인 이 젤 타입 클렌징을 더 자극 없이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근데 사실 겔 타입 클렌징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막 그 거품 잘 안 난다고. 근데 얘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신기하게도 거품이 정말 잘 나더라고요. 되게 부드러운 거품. 그래서 오히려 폼보다도 편하게 쓸 수가 있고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정말 클렌징 하기 전보다 훨씬 더 피부가 촉촉해요, 이거. 그러면은 제가 아까 준비해놨던 이 쌀뜨물을 이용해가지고 20번 헹궈줄게요. 히히. 피부가 너무 하얘졌어. 일단 얼른 토너 정리부터 해주고, 오늘의 기초 메인은 바로 얘예요. 노스캄 겔크림인데 오늘 관리 주제랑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름이 <laughs> 어디서 들어본 것 같죠? 동아제약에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공장에서 막 찍어내는 그런 화장품이 아니라 동아제약에서 직접 독자적인 연구를 통해서 노스캄 컴플렉스라는 성분을 만들었는데 그게 아주 듬뿍 들어간 애정이 담긴 아이예요, 얘가. 이게 제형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그 짜서 쓰는 립밤 느낌? 되게 부드럽고 진짜 발림성이 정말 좋아요. 향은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요거 노스캄 리페어 라인에 이렇게 겔 타입이랑 크림 타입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이 겔 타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사용감이 저는 훨씬 좋더라고요. 진짜 끈적임이 없으면서도 수분감이 굉장히 오래가는 게, 제가 사실 걱정했던 게 이게 효과에 집중을 해가지고 사용감이라든지 발림성이 조금 별로일까 봐 걱정을 했는데 전혀 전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거 진짜. 이 제품 주 성분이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그 노스캄 컴플렉스라는 성분인데 동아제약에서 19년 동안 연구를 해가지고 개발한 4가지 핵심 성분이래요. 일단 효과 부분은 말할 것도 없는 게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이잖아요. 잡티 개선 테스트도 완료했고 또 2주 만에 이 외부 자극이 개선되었다는 임상 결과도 가지고 있어요. 200%나. 그리고 이거 말고도 hypoallergenic 테스트나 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non-comedogenic 테스트까지 다 완료를 했기 때문에 오늘 주제처럼 여드름 색소 침착이라든지 색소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정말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강력 추천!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LED 마스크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아니, 저한테 LED 마스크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키고 할까? 저는 막 딱히 그렇게 추천드리질 않는 게 제가 저렴이부터 해가지고 막 200만 원 넘는 고렴이까지 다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막 딱히 그렇게 유의미한 효과? 그런 걸 제가 느끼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왜 하냐? 돈 주고 샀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미백 모드로 바꾸고 있을게요. 하는 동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잡티가 생기는 게 여드름으로 인해서 이제 색소 침착이라든지 아니면 자외선 때문에 이렇게만 색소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일상 속에서 이런 미세 스크래치로 인해서도 잡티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제가 맨날 말하는 그 화장솜 사용 최소화해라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건데, 뭔가 이렇게 얼굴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도구들을 최소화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미백 집중 관리를 했잖아요. 이런 관리할 때도 예를 들어서 같은 미백 화장품을 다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같은 미백 화장품을 쓴다고 해도 보습이 얼마나 피부 깊숙이까지 전달됐는지에 따라서 효과를 보고 말고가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항상 미백 관리를 하실 때에는 보습도 충분히 같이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오! 끝났어. 후! 잠깐만. <laughs> 뭔가 땀에 쩔어서 나왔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모델링 팩을 해줄 거예요. 모델링. Oh my god. 나 이거 동그랗게 뜨는 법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렇게 보면 스파츌라에 되게 지저분하게 묻어있잖아요. 막 저으니까. 요거를 팩볼에다가 깨끗하게 닦아내세요. 닦아내면 닦아낸 잔여물이 여기 풀러 있잖아요. 얘네를 떠요. 조금 동그랗죠? 다시 덜어내고 뜨고 덜어내고 뜨고 덜어내고 뜨고 반복하면은 이렇게 동그래져요. 이렇게 하시면은 얼굴에다가 이렇게 혼자 올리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제 팩을 올려볼게요. 이렇게. 또 이런 거 할 때 헤어밴드 안 하면은 대참사 올 수 있으니까 헤어밴드를, 헤어라인 이거 진짜 많이 났죠, 잔머리. 요즘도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거. 짠! 팩 다 올렸습니다. <laughs> 윗입술 어디 갔어? 제가 아까 전에 팩을 했는데 왜 또 이렇게 고무마스크 팩을 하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워시오프 팩이랑 이렇게 고무마스크 팩은 되게 결이 다르거든요. 이거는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제 피부에다가 줬던 그런 좋은 영양분들을 이제 딱 가둬주고 또 혹시 모를 자극을 진정시켜줄 수 있는 용도로 저는 항상 이렇게 마무리에 고무마스크 팩을 하는 걸 좋아해요. 까미야! 까미 한번 등장해야 되는데. 까미씨, 까미야. 우리 까미 이건 못 참지. 까미씨, 방울이다.
가만히 있어요. <laughs> 성공. 고양이 낚시 성공.
귀여워. 개봉박두. 오, 오늘 관리의 결과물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미백 관리를 한번 해봤어요. 같이 하셨죠? 제가 늘 말하지만 관리는 꾸준함이에요. 그러려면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가장 여유로운 시간에 내가 즐기면서 할 수 있을 때 그때 하는 거. 두 번째는 본인에게 효과가 있는 그런 변화가 있는 관리를 하는 거. 적어도 나 자신만이라도 알 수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꾸준히 하기가 힘들어요. 재미가 없거든요. 그러면 효과 있는 관리를 하려면 짠! 파티온의 노스캄